할렐루야, 오늘은 10월 8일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3장 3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이 여로보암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여로보암이 완전히 망했음을 이야기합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였던 여로보암은 왜 망하게 됐을까요? 왜 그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된 것일까요? 여로보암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서 나름 두 지파를 제외한 10개의 지파의 큰 지지를 받아 왕이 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10개의 지파의 지지를 받을 만큼 입지가 있었던 인물이었죠. 심지어 하나님께서도 이 여로보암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하고 널 세우겠다고. 그런데 여기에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 조건이 무엇이냐면 바로 네가 내 말을 잘 듣고 잘 따를 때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과 그 후손들을 왕으로 세워주시겠다고 한 약속이었죠. 그런데 여로보암은 오늘의 말씀처럼 자신의 시대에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로보암은 왜 이렇게 일찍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던 것일까요? 어떤 일을 저질렀길래 그가 멸망을 당하게 된 것일까요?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여로보암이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 지파의 사람들에게 지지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즉 그에게는 사람들의 환호와 지지가 곧 자신의 위치이자 권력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로보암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기 위해 당시 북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이스라엘은 종교 국가였죠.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선택하셨다는 선민 사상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의 찬송의 대상이었고 예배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민족과 그들의 예배인 제사는 뗄려야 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들은 모두 남유다에 있었습니다. 즉 북이스라엘 백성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선 그 남유다까지 가야만 했던 것이죠. 그렇기에 북이스라엘은 불안했을 것입니다. 만약 남유다와 사이가 안 좋아지는 날에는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되니 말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도한 것이 바로 종교행위의 간소화였습니다. 여로보암은 단과 베델이라는 지역에 금송아지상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말하길 여기서 드리는 제사는 남유다에서 드리는 제사와 다를 것이 없다고 말했죠. 그리고 그곳에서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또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이 중요하게 여기던 절기들을 변형시켰고 제사장들도 레위 지파의 사람들이 아닌 누구든지 자원하는 사람이 제사장이 될 수 있게끔 하였죠. 이처럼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을 더 편하고 안전하게 만들겠다는 명목으로 그들의 제사를 하나의 편리한 서비스로 바꿔놓았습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자기 입맛대로 하나님의 제사를 바꿔놓은 것이죠. 어제부터 오늘의 본문까지 등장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입맛대로 바꿨다가는 망하게 될 것이라는 함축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본문에는 두 선지자가 등장했죠. 유다에서 베델로 넘어온 익명의 한 선지자는 처음에는 곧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되죠. 오고 가는 길에 아무것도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됩니다. 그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됐을까요? 오늘의 말씀에는 또 다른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늙은 예언자죠. 어떤 학자들은 이 선지자가 아마 여로보암이 아무나 뽑아서 뽑힌 선지자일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늙은 예언자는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예언자를 속여 그에게 밥을 먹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이 유다에서 온 예언자는 죽게 되죠. 즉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입맛대로 바꾼 사람들의 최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본문에 나오는 두 인물들은 모두 여로보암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죠. 사람끼리 말을 전할 때도 중간다리의 사람이 말을 와전시키면 그것 때문에 속상한 일이 발생하기도 하고 다른 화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명령을 인간의 입맛대로 와전시키고 바꾸는 것은 분명한 잘못된 모습이죠. 오늘 여로보암이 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종교를 서비스화시키고 아무나 종교 지도자로 세우며 그들을 떵떵거리게 살 수 있도록 한 것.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방식으로 해석하여 행동한 것이 그의 가장 큰 잘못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로보암과 같이 종교 지도자들을 직업화한 인물이 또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한참 뒤인 4세기경에 로마에 살았던 콘스탄티누스라는 황제입니다. 이 황제도 대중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 기독교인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기독교를 공인화시키고 성직자들을 공무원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때부터 기독교의 근간의 뿌리가 흔들렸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즉, 이 콘스탄틴도 여로보암도 모두 자신의 입맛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꾼 것이죠.
이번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굉장히 떨리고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돌아보게 됐습니다. 내가 전하는 이 말씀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일까? 또 주일에 아이들에게 전하는 말씀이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일까? 제가 이런 고민을 했던 이유는 말씀을 잘 전하지 않으면 정말 큰일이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전도사라서 이런 두려움을 가지는 걸까요? 오늘의 말씀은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께도 적용되는 말씀일 것입니다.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고 명령이 보여지는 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할 텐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 그걸 내 입맛대로 바꿔서 사람들에게 보여준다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오해할 것이고 하나님도 나에게 실망하시고 속상해 하시겠죠. 때론 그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지도 모릅니다. 바라기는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바꾸고 싶은 대로 바꿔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생각해보며 하루하루를 돌아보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